네, 오늘은 아이러브 실용반주 중급 2 꾸밈 제1장 꾸밈과 harmonizing을 볼게요. 곡의 분위기와 연주 효과를 향상시키기 위해 원곡의 멜로디를 꾸미거나 harmonizing하여 멜로디를 다르게 연주하는 것을 보통 fake, 겉모양을 꾸미다, 즉흥적으로 연주하다, 꾸며내다 주법이라고 해요. 이거를 fake 주법이라고 하거든요. 간혹 전문 연주자들의 연주를 들어보면 원곡의 멜로디를 다른 음으로 꾸미거나 리듬을 다르게 함으로써 새로운 느낌을 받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 주법은 동요보다는 가요나 팝을 연주할 때 주로 사용을 하는데요. 긴장감과 신선한 느낌을 얻게 될 거예요. 자, 오른쪽 페이지를 한번 볼게요. 꾸밈은 코드와 상관없이 꾸미기인데요. 코드와 상관없이 가까운 음, 인접음, approach note로 꾸며주는 방법입니다. 코드와 상관없는 음을 사용하기 때문에 쉽게 습득할 수 있습니다. 자, 두 음으로 꾸미는 건데요. 멜로디의 바로 아래 두 음으로 꾸며주는 방법으로 분위기를 연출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부드러운 주법입니다. <clears throat> 멜로디와 바로 아래 음 사이에 검은 건반이 있을 때, 자, 이런 검은 건반이 있을 때 흰 건반과 검은 건반을 이어서 연주를 하는 거죠. 원래 이 멜로디가 솔이라고 하면 솔이죠. 이 솔을 솔로 그냥 단순하게 치는 게 아니라 이 검은 건반이 솔 옆에 인접하여 있을 때 파, 파, 샵, 솔로, 파, 파, 샵, 솔 이렇게 파, 파, 솔 이렇게 연주를 한다는 거죠. <clears throat> 멜로디와 바로 아래 음 사이에 검은 건반이 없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여기는 검은 건반이 있지만 이 파 같은 경우는 검은 건반이 없죠. 바로 옆에. 이런 경우는 흰 건반, 아래쪽 흰 건반 두 개를 이어서 연주하는 거죠. 파로 연주를 할 수 있지만 이 fake 주법을 사용했을 때는 레미파 이렇게, 레미파 이렇게 연주를 한다는 거죠. 자, 그리고 한음으로 꾸미기인데요. 멜로디의 바로 위나 아래 음을 사용하여 꾸며주는 방법이에요. 미라는 멜로디가 있을 때 바로 위음이면 파미 혹은 레미 이렇게 해서 위음이나 아래음으로 꾸미는 것을 한음으로 꾸미기라고 해요. 이제 선택으로 보면은 다음과 같이 연주할 수도 있지만 검은 건반부터 시작되므로 연주가 어려울 뿐만 아니라 울림의 효과도 크지 않아서 이 주법은 많이 쓰지 않아요. 그냥 레미파 이렇게 쓰지 레샤미파 이렇게 쓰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 여기서 보면은 파에서 레미파 이렇게 쓰지 요거를 레샵을 써서 굳이 이렇게 어렵게 쓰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꾸밈음 같은 경우는 좀 쉽게 가도록 해준다는 거죠.